초1 원리셈 초 1-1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정답률이 90%인데 진도를 빨리 뺄지 꾸준히 풀게 하고 2학년 교과 수학을 할지 고민이에요. 만약에 지금 이제 초2 되는 아이, 초1 아이가 초1 원리셈 1권을 마무리하고 있는 거면 진도를 엄청 빨리 빼셔야 됩니다. 연산이 교과보다 먼저 가줘야 돼요. 2학년 올라가면 두 자리 덧셈 뺄셈에서 좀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모두 그런 건 아니지만 특히 뺄셈은 어려워한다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자리 연산 배울 때는 또 2학년 교과에서 여러 가지 계산법을 또 배우게 되거든요. 그런 이제 허들들이 좀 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1학년 거 하고 계시는 거는 진도가 좀 느린 거예요. 2학년 교과 수학을 할지 고민이에요 하실 때 2학년 교과 수학을 시작해야겠어가 아니라 2학년 연산을 하면서 2학년 교과 수학을 이제 한두 달이라도 늦게 해주는 게 아이한테 도움이 됩니다. 예, 분명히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제가 추천해 드리는 것은 1학년의 끝에 한 권, 끝에 한 권이 두 자리 더하기 빼기 한 자리일 거예요. 1학년 거를 잘 하고 있으면 한 자리 더하기 빼기, 그 다음에 받아올림 내림 있는 것까지 잘 하고 있다고 하면 일단 1학년 마지막 한 권을 하고 2학년 거로 원리셈을 먼저 넘어가세요. 원리셈을 먼저 넘어가고 교과 수학을 방학 때 시작할 수 있도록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